요한아, 내가 너한테 지금 말고 정신 차려가지고 너한테 이거 편집하지 말라고 할 수 있어. 너 정신 차린 나를 믿지 마. 정신 차린 나를 믿지 마.
우리의 길을
아, 정말 명곡이다 이건.
띄우리라.
정말 명곡이다 이건. Hey hey hi hi here here. 이제 이거 다 먹으면은 한 3병 반 먹는 거예요. 이술 아니고 진로입니다. 진로. 진로에다가 현대인의 필수품 다이어트 콜라. 아, 근데 정말 나얼 형님은 최고다. 아, 근데 솔직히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부르는 게 뽐내는 것 같아가지고 안 부르고 있었는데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. 밤입니다. 소리 지르지 맙시다. 진짜 어이가 없네? 참는 걸까 참아지는 걸까? 야, 위네인 너 지금 어디야? 지금 역삼으로 지금 와. 진짜 어이가 없네? 역삼 내가 택시비 줄게. 바로 와 지금. 와, 내가 처음이자 맞으면 야방할게 내가. 진짜 어이가 없네? 야야! 가변 욕설이요? 무슨 말씀 하시는 거죠? 저는 욕 같은 거 안 합니다. 저는 기본적으로 아주 욕을 싫어하는 사람이에요. 제가 욕할 때는 딱 하나예요. 아주 통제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누가 봐도 아, 이건 장난으로 욕한다, 이건 일부러 웃기려고 욕한다라는 거를 누구나 알 수 있는 상황 속에서만 전 욕을 해요. 레이드 여러분 욕받다. 야야! 공대장으로서 우리 공대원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적을 쓰러뜨리라고 뭔가 용기를 북돋은 거를 뭐라고 한다면 그건 좀 그렇지 않습니까? 와우, 슈는 전혀 모르지만 절대 개소리 느껴집니다. 여러분 뒤를 왜 이렇게 벌어지지 하세요?
아, 딜을 참 못하더라고 근데. 나는 공장하면서 오도하면서 다 딜을 하는데 왜 이렇게 딜만 하는 놈, 뭐 이렇게 어려운 거라고. 그냥 recycle만 돌리면 되는데 그걸 왜?
저는 욕 같은 거 안 합니다. 근데 놀랍게도 한 병 더 사온 것도 이제 이만큼 남았어. 그래도 나 같은 놈이 한 가지 재주가 있다라고 한다면 술 먹는 재주예요. 자랑은 아니지만 나 술 잘 먹는다. 꼭 오신 분들은 오십시오. 역삼으로 오십시오. 야야! 빼꼼이 아이고 좋아요. 에이그 좋아요. 아이고 맛있어요. 어쨌든 저랑 술 먹으러 올 육군 상남자는 없는 걸로 합시다. 나도 그러면 편하게 자면 되니까.
요시눕 나와. 잠수 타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. 까꿍아, 너 지금 빨리 피난 짐 싸라. 네 좋아하는 거 빨리 싸. 아빠도 지금 일단 시계부터 빨리 싸고. 여러분, 반가웠습니다. 여러분, 야! 진짜 오니? 카톡을 문자를 빨리 보내네? 형님 쫄으셨는데요? 참네. 쫄아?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미안한데 공군 우습게 보는 육군 병장 바르러 갑니다. 야! 너 언제 오니? 나보다 형이잖아 지금.
안녕하세요. <laughs> 공군 병장이에요, 공군 병장. <laughs> 나 몰랐어. 아, 나 미쳐버리겠다, 진짜. 나와 동생이네. <laughs>
아, 근데 이게 아주 저랑 오신 분 형님이어가지고.
아, 저도 지금.
네, 형님, 저 잘게요.
아, 왜 자요? 네, 내가 하라고?
아,
<laughs>
방송이 별게 아니거든. 쉽게 쉽게 하시면 돼요.
뭐가 안 쉬워요. 이게 지금 여기서 이거 어떻게 보라고요, 이거를.
자, 여러분 잘 자요. 상남자는 소주 먹으니까. 근데 미안한데 내가 채팅 치는 게 잘 안 보여요.
이게 다 들렸을 것 같은데. <laughs>
미안한데 채팅을 좀 크게 쳐요. 크게 쳐야지 내가 볼 수 있으니까 뭔 말인지 알죠? 근데 이게 딴 게 아니라 오실 줄 알았으면은, 아 진짜 오실 줄 알았으면은
근데 왜 뱉어? <laughs> 오실 줄 알았으면 왜 뱉어?
아 오실 줄 진짜 알았으면은, 아니 딴 게 아니고 여기 있으면은 이게 보기가 어려우니까 의자가 있었으면은 제가 이렇게 조금 더 준비를 했을 텐데 의자가 없어가지고.
아, 의자 없어도 돼요. 괜찮아, 괜찮아.
아 뭐 그것도 그런데 이제 제가 형님이나 저나 이제 이 채널 이 채팅 치는 걸 볼 수가 없으니까.
저 뒤에 있어야 얼굴 작게 보이잖아요. 아, 그러네.
그쵸. 그래가지고 이제 핸드폰으로 켜서 봐요.
예.
폰 있네, 맞네. 오케이, 그럼 그럴게요. 그럴게요.
핸드폰으로도 볼 수 있어요.
오케이. 잠깐만,
핸드폰 싱크 켜야 되잖아. <laughs>
잠깐만요. 형님 그러면은 형님은 어떤 일 하세요?
설계일하고 있어요.
어떤 설계 하세요?
판금 설계요.
판금? 정말요?
캐드로 하는 거.
아, 캐드로 하시는 거 하시는구나.
네.
아, 형님이 뭘 좋아하시는지 몰라가지고 이게 좀 매콤한 거 사놨거든요?
아, 상관없습니다.
이게
아, 네.
네.
이거는 저기 BHC가 아니라 오기네인데요?
아, 제가 다르게 시켜둔 예, 형님.
아, 그래요? 그거예요? 아.
그럼요.
시청자분들도 재밌나봐요 이게.
<laughs> 나는 지금 나는 솔직히 나 지금
이게 이렇게 올 줄 몰라가지고. 아 근데 저는 처음에 솔직히 정말 진짜로 오실 줄 알았으면은 역삼 내가 택시비 줄게 바로 와 지금 와. 옆에 이 비슷한 의자를 하나라도 있었으면은 이렇게 앉아가지고 여기서 먹을 수 있을 텐데 제가 몰라가지고.
집에서 잘라고 누워있다가 이제 엠피스니까 내가 잘 좋아하니까 딱 켰는데 술 딱 드시고 나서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시는데 막 이렇게 얘기 공군 얘기가 막 나오고 이제 올라면 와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.
네. 네.
거기서 나 갈 건데? <laughs> 이제 거기서 이제 나오는 거지. 나 갈 건데? <laughs> 어쩔 건데? <laughs>
와! 아, 술 먹을 건데?
그러니까 술 먹을 건데?
어.
아, 뭐 처음 뵙겠습니다.
아, 형님.
반갑습니다.
네.
나 형님인지 몰랐어요.
아.
나 진짜 너무 지적이어서 야야 너무 지적이어가지고 나이가 좀 많을 줄 알았어요.
해야.
<laughs>
시청자가 2명이라도 내가 볼 테니까 바로 와. 와. 나한테 트위치 귀정말 문자해.
아, 토핀인가? <laughs> 반짝이 왜 나와 갑자기?
아니 언제 이걸 언제 <laughs> 명사를 만들었어?
<laughs> 미쳤다 진짜.
이거 언제 만들었어? 진짜 어이가 없네?
정신 나갔지 지금 다들? <laughs>
이걸 언제 만들었어? 아, 나는 형님이랑 우정의 무대 찍을 거예요. 약간 공군이어가지고 급이 안 맞긴 했는데 일단 가서
뭐라는 거야 지금?
우정의 무대 찍을 거니까. 형님 혹시 군방 어떻게 되세요?
공사요 공사.
공사 06이니까
아들 군번이네.
손자의 현존 되는데요.
손자네 손자.
제가 10이에요.
아 예? 10이라고?
아 근데 이제 저는 육군이니까 형님 공군이고.
나 공사인데?
가만히 있어봐요. 공군.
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.
공군은 가만히 있어봐요.
손자도 아니잖아 이거. <laughs> 손자도 아니잖아.
가만히 있어봐요 공군은.
아니 뭐 공군이 가만히 있어. 육군이나 공군이나 공군이 더 많지 지금. 내 2년 9개월 했는데.
가만. 근데 2년 9개월이나 했어요 형님?
예.
이게 가만히 있어봐요. 형님 술 한잔 하실까요?
아 예.
아, 술로 자음을 가리시죠.
아, 네, 술로 자금 가리시죠. 저 어제 양주 2병 먹고 왔는데요. 어떻게 거기 또 플러스 쳐주시나요? <laughs> 플러스 쳐주셔야죠.
나 지금 3병, 나 지금 4병 먹었는데 방금 앞에서.
아니 소주 4병이야 양주 2병하고 어떻게 될까요? 양주.
아, 그치. 형님 말씀.
야야.
야야야야.
다 흘리지 말고요. 왜 흘려요? <laughs> 그거 알아요? 지금 다 흘리고 있는 거? <laughs> 지금 다 흘리고 있어.
아닌데?
<laughs> 아니 다 흘리고 있어 지금 먹는 거.
전혀 아닌데? 전혀 아닌데?
아 미치겠다. <laughs>
오, 형님 죄송해요.
아 네네.
돈에 왔나 봐. 영도 자드 단단 코코로 히카레테쿠.
부터 그거 아니야?
해군 참전을 선언.
나 그런 거 좋아했는데.
미안한데 공구는 가만히 있어요.
아 잠깐만 기다려봐. <laughs> 아니 공군이고 나발이고 상관없잖아 이거는.
<laughs> 미안한데 육군 얘기하니까 형님 가만히 있어봐요 형님.
이거는 아 돈에 때문에 그런가 지금?
아, 그럼요.
<laughs> 아 야야.
해야.
형 잠깐만요. 지금 제 시청자 운분 중에 은진이 심심해라고 이분이 와우에서 정말 유명한 분이에요.
마창?
그런 건데 172cm에 39kg로 되게 이렇게 약간 굉장히
<laughs> 172에 39kg면 사람이 아니죠. 어떻게 사람이 돼요?
사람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, 형님 제가.
이 사람 졌어. 글라스로 이제 먹기 시작하니까 진 것 같아. 망했어. <laughs> 망했어. 진짜 망했어.
아, 아닌데?
아닌데?
전혀
맞는데? 진짜 망했는데 이 사람?
전혀 아닌데?
과연 그럴까? <laughs> 진짜인데? 이거. <laughs> 미치겠다 진짜.
왜 안 가는 거야 지금?
아이고 아이고 예뻐라. 제임스 너무 예뻐.
야, 생각해봐, 지금 내가 지금 술을 1시 반에 먹어가지고 1시 반부터 먹기 시작해가지고 <laughs> 8시간 반을 술 먹으면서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그냥 봐. 자는 거 아니고 잠깐 마음 좀 정리하려고.